안산환경재단이 2021년 자연환경해설사 기본과정에 대한 개강식을 갖고 교육과정을 시작했습니다. 매년 3월에 개강한 자연환경해설사 교육과정은 코로나19로 인해 지난해에 이어 5월로 연기해 오늘 개강한 것입니다.
자연환경을 지키는 일은 현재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 미래 자식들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소홀히 하면 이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지키지 못한다고 하는 절박함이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도 사실은 인간이 자연환경을 훼손하고 환경을 오염시키고 또 자연을 낭비하고 한 그러한 죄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본 자연환경 해설사 양성 과정을 통해서 아주 유능하고 이런 분들을 양성해서 우선 생태공원, 우리 생태 습지에서 생태 교육을 시키고 또 학교에 나가서 학교 학생들에게도 생태 교육을 시키고 자연환경의 중요성을 알리는 전도사 역할을 충분히 하려고 양성 과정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자연환경해설사 기본과정 강의는 총 80시간입니다. 교육 내용은 해설 기법 및 시연, 생태관광과 생태학 개론, 자연환경의 이해 분야, 슬로우시티와 역사문화의 이해 등 배울 것도 많습니다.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80% 이상의 출석과 필기 및 실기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은 일단 출석률이 80%가 돼야 되고요. 80시간에 80%이면 16시간을 수업을 결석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분에 한해서 필기시험 1차가 진행이 되는데요. 60점 이상이 되어야지 2차 시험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2차 시험 평가는 앞에 나가서 10분 동안 시연을 해야 되는데 시나리오 작성을 해서 각 평가단 앞에서 시연을 10분씩 두 번에 걸쳐서 평가를 받습니다. 거기에 70점 이상이 되면 수료증이 주어집니다.
자연환경해설사 기본교육 과정은 환경보전지역 등을 탐방하는 시민들에게 환경보전에 대한 자연환경해설, 홍보, 교육, 생태탐방 안내 등을 수행할 수 있는 해설사를 양성하는 교육과정입니다. 이번 자연환경해설사 기본 양성 교육과정에 참가한 김승열 씨는 정년 후 제2의 직업을 위해 꼭 자격을 취득하겠다며 의욕이 넘칩니다.
나이가 60이다 보니까 60 이후에 너무 젊어서 뭘 해야 될까 하는 생각에 그 안산시청 홈페이지를 보다 보니까 안산환경재단에서 자연해설사를 뽑는데, 자연해설사란 자체가 국가기관에서 인정하는 직업을 갖다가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더라고요. 그래서 안산환경재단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체 없이 신청하게 됐습니다.
자연환경해설사 교육과정은 환경부가 주관하고 안산환경재단을 비롯한 전국의 12개 양성기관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산환경재단은 2016년부터 교육을 시작해 올해 7번째로 113명의 해설사를 배출했습니다. 폼티비뉴스 정성태입니다.